할렐루야! 복음적 유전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신나는 월요일입니다. 저와 함께 외쳐보실까요? 와, 신난다! 월요일이다! 그렇습니다. 일주일 내내 주님과 동행하시는 행복하고 복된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저도 변함없이 출근을 했습니다. 출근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리는 것은 지난 토요일 날 있었던 세미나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참석을 해서 마지막까지 은혜를 받는 모습이 제게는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. 또 수십 수백 명의 사람들이 설문지에 은혜를 받았습니다. 성경을 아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믿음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매달 한 번씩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기대를 남겨두는 것을 읽으면서 너무나 큰 기쁨과 감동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세미나에서도 말했듯이 이천이십육 년 올해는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아브라함의 응답을 받고 아브라함처럼 칭찬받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광고를 드릴 것은 이번 다가오는 주일 십팔 일부터 열한 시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게 되었습니다. 휴대폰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인터넷에 연결된 아이피티비 유튜브란에 들어가서 복음적 유전자를 치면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고 피씨 통해서도 유튜브 복음적 유전자로 들어가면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으니 주일 예배 함께 참석하여 실시간으로 함께 은혜를 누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성도님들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